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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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 wooAlog. 우아한 문장. 컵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여드렸지만 저는 요즘 듀오링고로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처음 배우는 언어라서 뭔가 새롭고 한국어와 발음이 달라서 내가 이런 소리를 갖고 있다니 이렇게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왕초보라서 이렇게 빠르게 말하는 건 그대로 따라하기도 어렵지만 언젠가는 스페인어 노래를 부를 때 발음이 어색하지 않게 들릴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해보고 싶어요. 어느 날 꿈에 스페인어의 신이 찾아와 부디 제게 언어 초능력을 내려주시기를. 하하, 농담입니다. 오늘 우아한 문장에서는 최근 공개된 디즈니 애니메이션 엔칸토 마법의 세계의 OST 중 한 곡의 가사를 컵스에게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스페인어 공부도 하고 연습도 할 겸요. 그 노래는 바로 Sebastián Yatra의 Dos Oruguitas입니다. 제목인 Dos Oruguitas는 작은 두 애벌레라는 뜻이라고 해요. 제가 가사의 일부분을 가져와 봤어요. 그럼 천천히 읽어볼게요. 발음이 조금 서툴더라도 잘 들어주세요. Dos oruguitas desorientadas en dos capullos bien abrigadas con sueños nuevos. Ya solo falta hacer lo necesario en el mundo que sigue cambiando, tumbando sus paredes. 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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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wooAlog.
스포가 될까봐 많은 정보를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이 영화는 아주 엄청난 마법 능력을 지닌 가족들 사이에서 평범한 소녀가 자신만의 힘을 찾아가는 애니메이션인데요. 남미 문화를 담은 영화라서 정말 화려하고 신나고 좋은 음악도 정말 많았어요. 그런데 저는 그 중에서도 특히 오늘 낭독한 이 곡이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노래의 후반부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노래는 할머니가 손녀에게 또 자기 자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어요. 노래 가사 속 작은 애벌레에게 너희는 껍질을 깨고 나온 기적이란다. 너만의 미래를 훨훨 날아 찾아가렴. 이렇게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내용인데요. 지금은 비록 작은 애벌레일지라도 언제든 멋진 나비가 될 수 있다고 응원해주는 것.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간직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나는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컵스의 매일이 이 영화처럼 즐겁고 감동적이고 리드미컬하기를 바랄게요. 우리가 함께하는 아늑한 시간, wooAlog. 우리 또 얘기해요. 안녕.